자, 잘 잠시 쉬었죠? 너무 길어서 선생님이 두 개로 잘랐습니다. 147쪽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기 금융시장은 할인시장입니다. 할인, 뭔가 깎아주는 시장인 것 같죠? 할인시장에 파란 동그라미 치고요. 교과서 139쪽 잠시 돌아가겠습니다. 139쪽의 오른쪽 작은 글자 맨 밑에 보면 할인시장 나옵니다. 거기 파란 동그라미 치고요. 밑줄, 파란 밑줄 쳐보겠습니다. 어음이나 채권의 할인을 자유롭게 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앞에서 어음 배웠죠. 약속어음이나 환어음이요. 그 약속어음이나 환어음은 만기가 되어야지만 돈을 받을 수 있는데 만기가 되기 전에 돈을 깎아주면서 사람들이 사겠다는 겁니다. 혹은 팔겠다는 거예요. 100만 원짜리 어음이 있는데 만기가 아직 3달 남았어요. 그러면 지금 내가 90만 원에 다른 사람한테 그 어음을 팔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어음을 갖고 있는 상공업자나 당장 자금이 필요한 사람들이 자금 조달을 쉽게 할 수 있고요. 은행 입장에서도 어음을 가지고 있다가 돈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도움이 됩니다. 이런 할인 시장에서 거래되는 단기 금융 상품으로는 바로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환매 조건부 채권, 양도성 예금증서, 기업어음. 자, 요거는 139쪽 왼쪽에도 나오지만 147쪽에 더 자세히 나오니까 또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147쪽에 환매 조건부 채권 파란 밑줄 치겠습니다. 자, 영어도 좀 알아둬야 되는데요. RP. 자, repurchase 무슨 뜻이냐? 뭐뭇을 다시 사들이다. Agreement, 합의. 다시 말해서 다시 사들이기로 합의하고 발행하는 채권이란 뜻입니다. 내가 이걸 꼭 다시 사줄게, 만기까지 안 기다리게 해줄게 라는 뜻입니다. 이걸 누가 발행하느냐면요. 은행이나 투자금융회사 같은 금융기관이 발행하기도 하고 때때로 국가가 발행하기도 합니다. 왜? 사람들이 채권을 안 살려고 하니까 만기가 길어서 채권을 좀 많이 사라고 채권 투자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또 다르게는 결국 그래서 채권을 발행해서 돈을 많이 좀 끌어들이기 위해서, 자금 융통을 위해서 합니다. 무엇을 발행하나요? 채권을 발행하는데 이 채권은 만기가 3년이나 5년이 된 만기 채권입니다. 아직 만기가 많이 남은 채권입니다. 어떻게 발행하느냐? 1개월이나 3개월 뒤에 다시 사들이겠다는 조건으로 발행합니다. 자, 무슨 얘기인가 하면 2016년 1월에 발행한 채권이 있어요. 만기가 5년이면 2020년 12월 31일 돼야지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2020년까지 돈을 돌려주지 않는 채권이니까 사람들이 잘 안 살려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채권 좀 사라 하는 뜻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만기는 그렇지만 내가 3개월 뒤에 이 채권을 내가 사줄게. 지금 내가 너한테 팔지만 3개월 뒤에 다시 사줄게. 그럼 너 돈을 3개월 뒤에 받을 수 있잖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은행은 3개월 동안 그 돈을 쓸 수 있고요. 그럼 3개월 뒤에 어떻게 하느냐? 사줍니다. 그러면 그 채권을 또 다른 사람한테 또 파는 겁니다. 3개월 뒤에 또 사줄게. 이러면서 5년 동안 돈을 계속 융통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증권에는 어떤 게 있냐면 국채, 국가가 발행하는 채권입니다. 옛날에는 자동차를 사면 국가가 채권을 같이 팔았어요. 그러면서 금방 다시 사주기도 했습니다. 통화안정증권, 나라의 돈이 너무 많이 풀려 있어서 돈을 국가가 좀 가지고 오고 싶을 때 이런 걸 팝니다. 정부 보증채, 은행채, 일부 특수채 뭐 이런 게 있는 줄 알면 됩니다. 자, 이걸 다시 정리하면 139쪽으로 돌아가서 자, 아까 빨간 밑줄 쳤던 콜시장과 할인시장 바로 밑에 그림 왼쪽에 가면요. 빨간 밑줄 치겠습니다. 일정 기간 후에 정해진 가격으로 동일한 채권을 되팔거나 되사기로 하고 매매하는 채권. 그 뒤에 빨간 네모 칩니다. 이것을 환매 조건부 채권 RP라고 합니다. 빨간 네모 쳤죠? 제목까지. 자, 두 번째 교과서는 다시 147쪽입니다. 파란 밑줄입니다. 양도성 예금증서, 영어는 CP. 자, 요 CD군요. 요 D는 deposit, 예금이란 뜻입니다. Certificate, 발음 너무 어려운데요. 증서, 말 그대로 예금 증서입니다. 자, 예금을 했다는 증거로 내가 종이 한 장을 주겠다. 단 이거는 양도, 남한테 팔아도 된다. 이런 뜻입니다. 누가 발행하냐면 은행이. 왜? 돈이 필요해서. 시중에 있는 돈이 필요해서. 무엇을 파느냐? 정기예금을 파는 겁니다. 정기예금 알죠, 여러분? 은행에 돈을 넣어두면 일정 기간 동안 돈을 못 찾는 예금을 얘기합니다. 어떻게? 이것을 양도성을 부여해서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다는 조건으로 이름 안 적고 정기예금을 발행합니다. 만기는 이게 단기금융이니까 일단 1년 이내, 하지만 반드시 30일 동안은 넘어야 돼요. 최단 30일 이상, 1년 이내. 일반적으로 91일 만기가 가장 많습니다.
은행 입장에서 보면 30일 동안은 돈을 마음껏 써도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외화 양도성 예금증서 되어 있는데 어디를 찾아봐도 이름이 적혀 있지 않습니다. 무기명, 이름이 적혀 있지 않으니까 너희 마음대로 팔아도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다시 139쪽 돌아와서요. 왔다 갔다 하네요. 아까 밑줄 쳤던 건 밑에 부분입니다. 정기예금의 양도성을 부여하여 발행한 무기명 할인식 정기예금 증서. 그 뒤에 빨간 네모칩니다. 양도성 예금증서 CD. 자, 마지막으로 147쪽 돌아와서 기업어음입니다. 자, 커머셜, 발음 좋아요. 상업적인, 페이퍼, 종이입니다. 어음이란 뜻입니다. 상업어음. 자, 누가 발행할까요? 당연히 기업이 합니다. 왜? 기업이 돈이 필요하니까. 무엇을 발행하느냐? 어음을 발행합니다. 어떻게? 금리를 자율적으로 결정해서. 우리 보통 어음은 물건을 사고 나중에 돈을 줄게 라고 약속하고 주는 게 어음인데, 이 기업어음은 물건을 사지 않고 말 그대로 돈이 필요해서 어음을 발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돈을 받지요. 그 대신에 만기가 많이 남거나 기업이 돈이 좀 급하면 금리를 높게, 그러니까 이자를 많이 주는 겁니다. 이렇게 마음대로 이자를 조절할 수 있는 어음이고요. 만기는 마찬가지로 단기금융이니까 아무리 길어도 1년 이내, 하지만 일반적으로 91일 만기가 가장 많습니다. 기업이 돈이 필요할 때 제일 쉽게 돈 빌릴 수 있는 방법이 이 기업어음입니다. 자, 다시 139쪽 돌아와서 아까 줄쳤던 거 다음 부분입니다. 기업이 자금 조달을 목적으로 발행하는 융통 목적의 어음입니다. 자, 융통 목적이란 말은 물건 사고 발행하는 어음이 아니라 돈을 융통하려고 발행하는 어음이다. 입니다. 자, 오늘 수업이 좀 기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